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에서 사용 중인 칼과 가위를 또 돈복 터지게 보관하는 법이 있습니다. 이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칼과 가위 같은 이런 날카롭고 또 예리한 물체의 특성을 지니는 것들은 집안 풍수 환경에서 잘못 보관하게 되면 아주 좋지 않습니다. 에너지의 굴절이라든지 또 왜곡 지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그런 공간에서는 돈이 샌다든지 또 손실 볼 일들을 부추기게 됩니다. 항상 가위나 또 칼을 보관할 때는 그 끝이 지면 위가 아닌 지면 밑을 향하게 두셔야 합니다. 또 끝이 실내 쪽이 아닌 실외를 향하게 보관을 하실 때 그때 제일 좋습니다. 뾰족하고 또 예리하고 이렇게 날카로운데 여기에 재질까지 또 금속이라는 이런 재질까지 맞물리게 되면 이때는 우리가 또 자칫 소홀히 관리하거나 또 배치를 하게 되면 집안의 돈복을 또 크게 약화시킵니다. 칼과 가위는 날카로울수록 그 기능에 부합되는 반면에 그 날카로움이 또 때로는 우리 풍수 환경에서 부정적인 쪽으로 또 부메랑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. 재질이 칼과 가위는 금속 재질입니다. 이 금속 재질은 같은 금속 재질끼리 가까이 두게 되면, 이렇게 또 함께 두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또 날카로움 또 예리함 때문에 상극 환경을 더욱 몰고 옵니다. 소리가 날 일들이 또 자주 집안에 생기게 되고요. 분란과 다툼이 또 빈번해지기 쉽습니다. 또 금전적인 손실이 될 일이 생긴다든지 또 돈으로 손해볼 일이 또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또 이런 예리함과 날카로움이 또 쇠끼리 쇠가 만나는 그런 부딪히는 상황을 피해 주시는 그런 보관법이 꼭 필요합니다. 그런 올바른 또 배치를 통해서 집안 환경이 또 돈복 터지는 풍수 환경으로 또 조성이 됩니다. 칼과 가위가 금속 재질류와 또 함께 보관 중이라면 이런 경우가 또 최악이 됩니다. 예를 들어 수저나 젓가락과 또 함께 섞어서 접촉되듯이 그렇게 보관 중이라면 이런 경우는 또 우리가 꼭 피해야 되는 그런 아주 안 좋은 풍수 환경이 됩니다. 그래서 칼집이 있는 경우에는 꼭 칼집에 넣어서 보관하면 제일 좋고요. 또 어떤 이유로든 칼과 가위는 절대로 또 어디에 꽂아두듯이 그렇게 세워두는 보관법은 꼭 피해야 합니다. 반드시 또 이런 것들은 눕혀서 보관을 해 주실 수 있을 때 그때 또 집안 풍수 환경이 돈복 터지는 풍수 환경으로 더욱 조성이 됩니다.